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제가 오늘은 패션 하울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요즘 날씨도 너무 좋고 진짜 예쁜 옷 입고 놀러가고 싶은 마음이 엄청 커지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잘 참았는데 그 의지가 무너지고 하, 쇼핑을 좀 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제 제 마음에도 들지만 주변으로부터 평가가 좋았던 한 제품들 열 개 정도 챙겨와 봤거든요. 그래서 그거 하나하나 소개도 해드리고 또 이렇게 믹스해가지고 코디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레꼴드 팜므라는 브랜드의 세일러 니트 원피스입니다. 이 브랜드는 엘에이에 기반을 두고 있는 브랜드인데요. 이런 세일러 형태의 옷들을 좀 많이 만들어요. 근데 제가 이런 약간 소녀 소녀한 옷들을 좀 좋아해서 이 브랜드 애정하는 편인데 이 옷을, 어, 이월 달인가 샀었어요. 그리고 제 생일에 입었는데 어디서 샀냐는 디엠을 엄청 많이 받았답니다. 이런 니트 재질이라 되게 편해요. 편하고 예쁘고 하나만 입어도 포인트 되고. 이제 얘는 워낙 소녀소녀한 옷이라서 이렇게 머리띠로 또 한번 깔롱을 뿌려봤고요. <laughs> 이렇게 <laughs> 양말에 귀여운 메리제인 슈즈를 한번 또 신어봤습니다. 또 이런 룩은 또 완전히 일본 여고생처럼 입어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다음은 Sporty and Rich 맨투맨과 포니테일의 이 자주색 골든 바지입니다. 많이 입어가지고 이렇게 쭈글탱해졌는데 포니테일은 사실, 어, 쭉 관심 있게 보던 브랜드였는데 이 시그니처 팬츠로 한번 첫 구매를 해봤고요. 어, 스포티 앤 리치야 워낙 요즘 대세 브랜드니까 제가 맨투맨류를 즐겨 입진 않는데 어, 저희 회사에서 이 브랜드를 바잉하다 보니까 또 자연스럽게 하나 사보게 되었네요. 짜잔! 이렇게 귀여운 곱창 밴드와 스포티 앤 리치 맨투맨 그리고 포니테일의 버건디 팬츠를 매칭해봤고요. 신발은 범고래를 신어주었어요. 저도 사실 이거 사고 한 번도 안 입다가 <laughs> 오늘 입은 건데 인기 있는 이유가 있네요. 저는 스몰 사이즈 선택했는데 이렇게 적당히 넉넉하고 제가 오, 딱 정 오 입는데 아주 저스트한 핏입니다. 예쁘네요. 어디 입어도 어울리겠어요.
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아페쎄의 청치마와 Museum of Peace and Quiet, 줄여서 엠오피큐라고 부르는데요. 이 엠오피큐의 캡입니다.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 스투시 티셔츠와 캡, 그리고 미니 주페 함께 매칭해봤고요. 모자는 이런 핏이에요. 제가 사실 모자가 진짜 안 어울리는 스타일인데 MOPQ 모자가 엄청 예쁘더라고요. 저한테 어울리는 거면 다 어울리실 거예요. 그리고 미니 주페는 그 이름에서부터 미니가 붙어있는 것처럼 정말 짧긴 짧습니다. 제 키가 백육십이인데요. 진짜 아슬아슬해요. 근데 이게 그냥 스탠다드 라인도 있고 이 미니 라인이 있는데 이렇게 저처럼 백육십 초반 키를 가지신 분들이라면 저는 미니 주페를 추천해드려요. 스탠다드는 오히려 좀 애매하더라고요, 기장이. 그래서 짧을 거면 확 짧은 게 길어 보이는 방법이 아닐까 저는 생각하고요. 약간 이십 대인 척하는 룩 완성입니다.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프라다의 호보백인데요. 이 이천오 년 Re-Edition 라인으로 나온 가방이라 실제로 이렇게 나일론 재질로 되어 있고 요즘 와이투케이 트렌드에 딱 맞는 디자인이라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요. 제가 사실 보부상이라 미니백을 거의 안 사거든요. 근데 얘가, 어, 너무 좋았던 게 이렇게 조그만데도 불구하고 수납력이 너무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실제로 제가 가지고 다니는 게 이런 파우치, 향수, 보조 배터리도 있죠. 그리고 물티슈, 카드 지갑, 이렇게 필요한 거 다 놓고 다니는데도 이 쪼꼬미에 다 들어가요. 정말 개이득 아닙니까? 예쁘고 방수되고 편하고 다 들어가고. 이 가방 정말 추천하고 싶어요. 진짜 요즘 너무 잘 들고 다닙니다. 자, 다음 아이템은 쓰리타임즈의 원피스와 볼레로입니다. 제가 원래 이렇게 셋업으로 잘 안 사는 편인데 이 두 조합은, 어, 세트로 사지 않고는 배길 수 없었어요. <laughs> 이제 원피스는 이런 끈으로 된 광택나는 재질의 원피스고요. 이 우-, 저희 엄마가 보면 이것도 옷이냐라고 할 것 같은데 얘는 이제 예전 와이투케이 느낌을 살린 볼레로입니다. 니트 볼레로. 따로따로 입어도 물론 예쁜데 같이 입었을 때 그 매력이 진짜 극대화되더라고요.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. 짜라란, 입고 왔습니다.
이 원피스는 이렇게 아래가 차르륵 퍼지는 라인이라 허벅지가 좀 얇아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. 이 니트 볼레로는 정말 딱 이 위쪽만 가려주는 그런 형태예요. 그래서 이 원피스랑 진짜 찰떡궁합이고, 원피스 자체는 그냥 검은 자켓 같은 거랑 입어도 너무 잘 어울리던데 특히 이 볼레로랑 입었을 때 궁합이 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옷 자체가 좀 약간 강하다 보니까 이런 액세서리도 좀 볼드한 걸로 해봤고 잘 어울리죠? <laughs> 이 니트 볼레로는 그냥 그 top이랑 슬랙스에 매치해도 참 예쁘더라고요. 막 질이 엄청나게 좋다거나 아니면 뭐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옷은 아니기는 한데 왜 쓰리타임즈 팬이 많은지 이 옷을 사고 알게 되었습니다. 핏이 예뻐요. 핏이 예쁘고 이 전체적인 looking이 되게 이 여성미를 끌어내줄 수 있는 그런 옷들이 많더라고요. 인정입니다.
Big dog status, I'm a big dog vet. I pull up on the block in a big Corvette, yeah. Riding around the city with a stick all black. Don't try with a stroke, we ain't with all that, yeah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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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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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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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자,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할 두 가지 제품입니다. 먼저 넘버 이십일의 이 오프숄더 니트와 앤아더스토리즈의 슬랙스, 이렇게 두 가지 상품인데요. 뭐 사실 이 두 개는 뭐 어디에 매치해 입어도 또 잘 어울리게 입을 수 있는데 이 두 가지를 함께 입으니까 또 되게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두 상품 함께 입어보겠습니다. 상의는 이제 이런 디자인이에요. 이게 생각보다 어깨에 딱 걸려 있어서 오프숄더인데도 불편하지 않고 뭐 올라오지도 않고 흘러내리지도 않고 굉장히 짱짱하게 채워주는 편이고, 바지는 사실 슬랙스는 다 하나씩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저는 아무 때나 입을 슬랙스가 필요했어요. 진짜 어떤 상의에도 뭐
비 오는 날에도 눈 오는 날에도 더운 날에도 마구잡이로 입을 수 있는 그런 슬랙스를 찾았는데.
이게 아주 딱이더라고요. 이게 재질이 약간 이렇게 찰랑찰랑하는 그런 소재예요. 그래서 땀 흡수도 잘 되고 되게 편해요. 잘 늘어나고요. 그리고 전체적인 라인은 또 되게 날씬해 보이고, 그래서 저는 굉장히 잘 샀다고 생각한 아이템 중에 하나고 요새 어떤 상의에도 이 바지를 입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렇게 오프숄더 입을 때는 머리를 묶는 편이에요. 로우 번으로. 그래서 이 어깨 라인이 드러나야 훨씬 더 예쁘기 때문에. 그리고 귀걸이도 조금 더 볼드한 걸로 해봤어요. 이 목을 강조하기 위해서 목걸이는 빼고요.
I'm not gonna lie, 다들 하지 뻔한 이야기. Her brain fried. My lady pop a Xanny, other lady popping Molly, why she waiting on me? 여긴 나의 area, 여긴 my area. Keep on heading if you want, I drive it like you know. I don't wanna hear you, 지겹잖아 이제 넌.
네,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패션 하울은 종료가 되었습니다. 혼자 이렇게 북치고 장구치고 하려니 너무 힘들었어요. 어, 최대한 제가 좋아하고 또 현재 구매가 가능한 상품들로 준비를 해본 건데 하나라도 마음에 드시는 것들이 있으면 저는 너무 뿌듯할 것 같네요. 어, 제가 구매처랑 또 상품에 대한 정보는 더보기란에 남겨둘 테니까 그거 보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올게요. 구독, 좋아요 해줄 거죠?
I'm not gonna lie, 다들 하지 뻔한 이야기. Her brain fried. My lady pop a Xanny, other lady popping Molly, why she waiting on me? 여긴 나의 area, 여긴 my area. Keep on heading if you want, I drive it like you know. I don't wanna hear you, 지겹잖아 이제 넌.